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인천 하늘 위에 떴지. 아, 보름달이 아름답게 떠올랐습니다. 약간의 구름뿐이 없는 청천 하늘, 구름 옆에 달이 아름답게 떠올라 있습니다. 인천 시내의 밤거리는 청라도보다는 휘황찬란하지가 않습니다. 네온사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천의 청라지구와 송도 국제도시에 가면은 오색찬란한 불빛이 인천 하늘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와 남동구의 하늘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 차량이 열심히 분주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아름다운 이천이십 년 사월 윤달의 달빛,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계속 아름답게 떠오를 것입니다. 장관같이 둥근 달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내내 온 국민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아울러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한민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에서 하루속히 몽땅 박멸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